안녕하세요. 오늘 쿠콘 같이 한번 볼게요. 자, 구월 십구일 금요일입니다. 자, 쿠콘 관련해서 중요한 정보가 들어왔는데요. 자, 주말 동안 확인하시고 잘 준비하시라고 빠르게 전달해 드릴게요. 정말 이 정보 정말 중요한 거니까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 쿠콘이요. 이 데이터 결합 서비스, 뭐 스테이블 코인, 에이아이 사업 등 뭐 이렇게 많은 이슈로 고점을 찍었다가 지금 계속해서 이 하락되는 모습에 주주님들 많이 답답하시고 속상하실 거예요. 지금 박스권 안에서 벗어나질 못하고 있는데요. 자, 올려주는 척 하다가 다시 내려받고 정말 힘든 상황이에요. 지금 이 세력들 누를 만큼 눌렀어요. 반등이 올 땐 그만큼 더 강하게 튀어 오르겠죠. 쿠콘이요. 이 시월달 준비하셔야 돼요. 지금 시월에 이 쿠콘에 관해서 호재가 준비가 돼 있는데 이 세력들은 언제든 작업을 시작할 수 있는 상태에서 지금 기회만 노리고 있는데요. 지금 이 시시때때로 이 세력들이 준비한 시간과 날짜를 바꾼다거나 그때그때마다 정말 상황이 달라지기도 하니까요. 자, 정확하게 이 세력들 어떻게 움직일지 알고 계셔야겠죠. 자, 정말 이 정보대로 된다라면요. 이 쿠콘이요. 자, 고점 뚫고 가는 거 시간도 안 걸릴 거예요. 자, 빠르게 확인하셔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쿠콘. 자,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. 정보 무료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는데, 자, 나는 좀 빨리 받아야겠다, 나는 좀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요. 영상 보시면서 문자 주시면 이 정보 조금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시겠죠. 자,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지금 이거 고민하실 때가 아니에요. 이거 생각보다 정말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하고 대비하셔야 돼요. 자, 빠르게 받아보셔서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, 이 움직이는 타이밍, 이거 잡으셔야 됩니다. 이미 뉴스들이 쏟아져 나오면 늦어버리기 때문에 알려지지 않은 이러한 정보에 좀 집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계속된 하락에 정말 주주님들 많이 불안하시고 좀 초조하면서 걱정도 많으실 텐데요. 자, 정보 먼저 확인해 보시고 걱정하셔도 전혀 늦지 않으니까요. 자, 이 정보 받아 보셔서 준비하셨다가 자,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쿠콘. 자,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정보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거니까요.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이 나는 정말 급하다 하시는 분들만 문자 남겨주세요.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차례차례 전달해 드릴 겁니다. 근데 정말 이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게요. 이 정보에 이 쿠콘 세력들의 목표가와 이 매집 구간, 자, 생각지도 못한 강력한 호재들이 다 들어있어요. 진짜 제가 다 대놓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영상에서는 공개를 할 수 없는 거라서 정말 죄송한 마음뿐이에요. 그나마 조금 알려드릴 게 있다라면요. 세력들이 이렇게 흔들기 시작할 때 이러한 저점 자리에서 자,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이러한 정보 알고 나시면요. 그나마 좀 안심도 되시고 걱정 없이 마음도 편해지실 거예요. 자, 자세한 내용은 이 정보 안에 다 들어있으니까요. 자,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주세요.